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의 나혼렙 5개월차 스펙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람톡도 매일매일 드리니까 쿠폰톡방도 카톡 하나씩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무과금의 5개월차 스펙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날짜가 10월 8일인데 벌써 나혼렙 출시한지 5개월이 지났습니다. 일단 성진우 스펙을 보시면은 성진우 현재 전투력 17만 5천이고요. 성진우의 무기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지금 월영 효과가 좋아가지고 보조 무기로 월영을 껴주고 있고요. 무기 레벨업 아이템이 지금 부족해서 80레벨 끼고 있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100레벨 올려줄 예정이에요. 또 거기에 추가적으로 악마왕 장검 명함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룬을 보시면은 버티컬 아치풍 전설을 가지고 있고 지배자의 손길 해방 전설을 가지고 있죠. 참 쓸모없는 것들만 이렇게 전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축복의 돌을 보시면은 전설이 3개가 있어요. 근데 칸디아로의 축복 쓸모없죠. 1, 2 퀘스트 완료. 요거는 그나마 좀 쓸모 있습니다. 좀 사용할 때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나마 좀 쓸모가 있고요. 피해 굴레, 네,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로 쓰는 거 위주로 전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주로 쓰는 거 전설이 안 나왔고요. 또 이제 신속을 많이 사용해야 되는데 신속이 아직도 레어예요. 그래서 요거 좀 영웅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스킬이랑 전설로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다음으로 아티팩트를 보시면은 전설 4셋, 야수 4셋 장착하고 있습니다. 공포 투구에 피해량 증가 2강, 마력 소모량 감소 1강, 치확 1강. 다음으로 갑옷 보시면은 치확 1강, 추가 공격력 3강, 장갑을 보시면은 방퍼 1강, 공포 3강. 장갑은 공포 강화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거의 조로급이라 볼 수가 있고요. 신발은 치피 메인 옵션에 치확 1강, 추가 공격력 3강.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공포 강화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추가 공격력 3강도 나쁘지 않죠. 다음으로 목걸이 치피 2강, 공포 2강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팔찌 보시면은 공포 2강, 추가 공격력 2강, 추가 마력 1강. 추가 마력이 아니라 치피나 뭐 다른 거 되어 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추가 마력 되어 있는 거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공격력 3강이 되어 있어서 좋고요. 반지 보시면은 추가 공격력에 마력 소모량 감소 1강, 공포 3강. 이것도 거의 조로급이라 볼 수가 있죠. 귀걸이 같은 경우는 추가 공격 3강, 방어력 1강. 이것도 공포 강화가 되어 있으면 참 좋았는데 추가 공격 강화라서 좀 아쉽긴 합니다. 일단 지금 장비 중에서 제일 바꾸고 싶은 게 이 저주 투구예요. 뭐 이거 주 옵션이긴 하지만 지금 치확 1강 이거 안 해도 치확 50% 달성하거든요. 그래서 치확을 없애고 다른 옵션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 공격 강화되면 더 좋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투구를 1순위로 바꿔주고 싶긴 해요. 어쨌든 공격력 강화 잘 돼있는 장비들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성진우의 상세 스펙을 보시면은 공격력 약 3만 정도가 됩니다.
정밀도는 88.31%, 치확은 현재 50%, 치피 176.65%, 방관 1.91%. 방관이 좀 많이 부족하죠. 방관을 좀 올려주긴 해야 돼요. 피해량 증가 9.02%, 뭐 피해량 증가 괜찮게 있고, 그래도 상세 스펙 무난무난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무과금 치고 공격력 3반이 꽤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격력 3반 지금 달성한 상태입니다. 다음에 헌터들을 보시면은 고건인 전투력 18만, 전용 무기는 5돌파 달성을 했고요. 아티팩트는 지금 탐욕 8셋 끼고 있는데 저주 4셋, 탐욕 4셋 바꿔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서지우 보시면은 전투력 약 17만 5천, 전용 무기는 2돌이고요. 아티팩트는 8탐욕 이렇게 쓰고 있고, 하퍼는 전투력 15만 6천, 전용 무기는 3돌, 요것도 무기 강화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100레벨을 못 만들었습니다. 아티팩트 보시면은 저주 4셋, 탐욕 4셋 이런 식으로 끼고 있고요. 다음은 알리시아. 알리시아 전투력 보시면은 15만 4천, 무기는 5돌이고요. 아티팩트는 저주 8셋 이렇게 끼고 있는데 얘도 이제 저주 4셋, 야수 4셋 이렇게 바꿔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샬럿의 전투력은 15만 1000이고요. 아티팩트는 이렇게 저주 8셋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메인 피셔는 14만 5천, 아티팩트 보시면은 축복 8셋, 미레이는 13만 6천, 아티팩트 보시면은 저주 8셋, 얘도 이제 알리시아 저주 4셋, 야수 4셋 맞춘 다음에 미레이도 바꿔줘야겠죠. 그 다음에 민병구 4돌이고요. 전투력 12만 3천, 무기는 0돌, 아티팩트 보시면은 축복 8셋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 헌터들은 잘 안 키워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키워주고 있어요. 전투력 보시면은 뭐 10만 8천, 10만 4천, 10만 3천 뭐 이런 식으로 전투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명함 SSR 보시면은 암흑 윤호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과금으로 육성해서 그런지 명함 헌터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헌터가 많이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현재 보석 보시면은 전부 다 3단계 이상으로 바꿔주었습니다. 이제 3단계에서 4단계로 바꿀 차례라서 하나하나씩 4단계 바꿔주고 있고요. 무기구 같은 경우는 아직 전부 다 뚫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 보시면은 7단계 전부 다 뚫어주었고, 두 번째 거 7단계, 세 번째 거 5단계, 네 번째 거 4단계, 다섯 번째부터는 이렇게 3단계예요. 그래서 무기고도 이런 식으로 있고, 또 현재 배틀 클래스를 보시면은 65만 8천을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1000을 올려주면은 배틀 클래스 33레벨 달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33레벨 얼마 안 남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지금 뽑기권 보시면은 픽업 뽑기권을 좀 많이 모아놨어요. 요것도 추후에 뽑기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정석이나 픽업 뽑기권을 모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정말 좋은 헌터가 나왔을 때 그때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면 토마스 안드레나 광해공마 상층부에 꼭 필요한 암속성 헌터, 풍속성 헌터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 뽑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픽업 뽑기권이랑 마정석은 이렇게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과금 못 믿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모집 진행 보시면은 2400개 달성을 못했죠. 요거 보시면은 무과금인 거 딱 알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의 5개월차 스펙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성진 후 공격력 장비를 좀 더 맞춰주면은 공격력 3만 이상을 달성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알리시아 야수세에 맞출 차례라서 야수 장비도 열심히 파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전투력 달성했고요. 아마 다음 한 달 후에 스펙 찍을 때는 34레벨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한 달 후에 6개월차 스펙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 노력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 노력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노력 하시면은 추후에 크레딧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 노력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소까지 누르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